안녕하세요. 저는 팔달지에서 온 김영매입니다. 김영매.
김영매님, 연세는 52살.
네, 52살이고요.
예.
제가 10년 전에 어느 날 갑자기 피부에서 빨간 점이 올라와서 안산 고려대 병원에 갔었어요.
병원 이름은 이야기하지 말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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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근데 그 약을 먹고 더 뒤집혀서 온몸에 나서 한의원 피부과를 가서 6개월 동안 한약을 먹으면서 복합치료, 여러 가지 복합치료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나았는데 제가 중국에 가게 돼서 중국에서 한 7, 8년을 있었어요. 그 동안에 계속 약을 먹어서도 안 낫는데
다시 몸에, 그러니까 얼굴에 몸에 다 이런 붉은 반점이 막 생겼단 말이죠.
예, 네, 많이 생겼어요, 온몸에. 그래서 시골에 가가지고 뭐 야채를 집에서 심어서 먹고 뭐 영양제를 먹으면서 운동을 하루에 3번씩 운동화 신고 이렇게 했는데 조금 좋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또 이제 2년 전에 한국에 와서 이렇게 한 2달 됐는데 2달쯤에 또 붉은 점이 일어나기 시작해가지고 운동을 하면서 약을 먹어도 안 난 거예요. 근데 어느 날 저기 둘에 그게 마트에서 점장님이 이게 맨발 걷기 해보라 그래 그 말씀을 듣고
아, 마트의 점장님이 맨발 해보라고.
예, 그래가지고 하게 됐어요.
<laughs>
했는데 지금은 거의 완치 80% 90% 정도 완치가 됐어요.
와, 자, 박수.
근데 저는 자가 면역질환 피부 염증으로 이렇게 빨갛게 얼굴을 엄청 심했어요.
그러니까 얼굴이 막 시뻘게 됐단 말이죠.
예, 예, 몸에도 막 시퍼래가지고 잠도 안 오고요. 막 진짜 말 못 안 좋아졌고요. 근데 이렇게 맨발을 걷기 시작해서 처음에는 한 2시간 정도 하다가 점점 늘려가지고 아침에 2시간, 오후에 한 두세 시간을 늘리다 보니까 겨울에도 꾸준히 했어요. 근데 4월 달쯤 되니까 한 4개월쯤 되니까 점점 없어지기 따라앉기 시작하더라고요. 우리 회원분들이 아침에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얼굴이 이렇게 좋아지냐고, 하루하루 좋아지냐고 막 그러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지금은 8개월째예요. 근데 이렇게 싹 좋아졌어요.
자, 이게 병원에서는 병명이 뭐라고 그랬어요?
병명이 건선이라고 했어요. 네.
건선, 아마 뭐 아토피 피부염 막 이런 쪽일 것 같은데, 아까 그 사진 저한테 보여주신 거 있죠?
네, 네.
그 사진 한번 꺼내보세요.
네.
자, 어린이들 아토피 치유 사례는 뭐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어른들 아토피 치유 사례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, 지금 이분은 얼굴에 지금, 이쪽 한번 저기, 얼굴에 막 반점들이 막 또 저기 새빨갛잖아요. 예. 근데 지금 현재 피부는 깨끗해요. 깨끗해.
네, 깨끗하고요. 여기 자리가 있어요. 그리고 팔에도 이렇게 보면 여기 나은 자리가 이게 몸에 이렇게 예, 하얗게 흔적이 있어요.
아, 흔적이 있구나.
근데
그러니까 하얀 거는 이 건선 비슷하다 보면은 진짜로 건선이고 붉은 점이 일어나고 이러는 거는 아토피 피부염일 것 같고, 그런 게 복합적으로 작용한 거네.
예, 건선, 예. 네, 그래서 저는 이 맨발 걷기가 저희 피부를 살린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팔달지회 회장님, <laughs> 우리 박동창 교수님, 박사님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
그러니까 피부만 살린 게 아니고 온몸 전체를 살린 거지.
예, 온몸 전체를 살리고요. 저 잠도 안 오던 거 잠도 잘 자고요. 밥도 잘 먹고 요즘에는 사는 게 너무 재미있고 활기차게 행복해졌어요.
행복하고.
그리고 우리 회원님들도 저희 언니는 아셔요.
아이고, 자,
팔달산에 한 번씩 왔어요. 저는 팔달산에서 계속 했고요. 한하계를 지금 올해 4번째 가고 있어요. 한하계 가도 한 번씩 갔다 오면 이렇게 피부가 좋아지는 걸 느껴서 제가 그런 거 아니고 우리 회원님들이 아유 너 오늘 또 좋아졌네 하면서 막 반겨주고 그러니까 저희 마음도 기뻐서 더 빨리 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도 저희 이렇게 사례를 듣고 빨리 회복됐으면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모든 저기 수원지회, 팔달지회, 장안지회, 또 우리 저기 영통지회 전부 다 모두 화이팅입니다. 자, 박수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?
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 이름하고.
저희 이름은 김영매이고요. 팔달 지회에서 왔습니다.
네.
52살입니다.
52세, 52세입니다.
네.
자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네네네.